이어 또다시 반영투쟁을 격화시킨 것은 1713년 5월에 제정된 차세법이었다. 미국이 1776년에 독립하죠. 이것은 영국 의회가 경영부실로 파산 사태에 있던 동인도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창고에 쌓여있던 차를 아메리카 식민지에 직접 팔 수 있도록 허가한 법률이었다. 동인도 회사는 아메리카에 대한 차 수출의 독점권을 얻은 것이나 다름없었다. 사실 그 차도 중국에서 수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싸지 않습니까? 그리고 영국인들은 꼭 차를 마셨죠. 홍차를. 다시 말해서 물론 이제 실론티라고 해서 스리랑카 쪽에서 이제 재배를 했죠. 중국 차 씨를 이제 훔쳐다가. 다시 말해서 회사가 지정하는 상인에게만 차를 팔 수밖에 없으므로 결국 식민지 상인들은 차 수입의 권한을 잃은 셈이었다. 차세법이 제정된 이후 동인도 회사는 막대한 양의 차를 식민지로 실어나갔다. 이에 식민지인들은 야유를 퍼부었다. 사실 돈 때문에 독립한 게 맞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이런 뭐 세법이라든지 세금 문제 때문에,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화폐를 발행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막혀가지고 한 것도 있죠. 두 가지죠. 우리는 너희들의 차를 사지 않을 것이다. 급진적인 자유의 아들들은 차의 판매 경로를 추적하여 그 차를 산 사람들의 협박을 가하였다. 철저한 불매운동으로 상당수의 동인도 회사 대리점들이 문을 닫았고 차를 실었던 배들은 영국으로 되돌아와야만 했다. 그러나 보스턴에서는 상황이 달랐다. 동인도 회사의 제1선인 다트머스호가 보스턴 항구에 닻을 내릴 무렵 보스턴 시내 올드 사우스 공회당에서는 대집회가 열리고 있었다. 거기서는 새뮤얼 애덤스와 조지아 킨스가 영국의 조지 3세, 영국 의회, 영국 정부 그리고 동인도 회사를 규탄하는 연설을 하였다. 특히 새뮤얼 애덤스를 비롯한 150명의 청년들은 활기찬 파티를 열었다. 흥분한 그들은 모호크 인디언들로 가장하고 파티를 즐기다가 어느 정도 취기가 돌자 정박 중인 다트머스호로 달려갔다. 그들의 사기는 충천하였다. 조지 3세라도 이 차 파티만은 못 말릴 것이다. 그들은 고함을 지르며 배에 실려있던 차를 바다에 내던졌다. 이것이 이른바 보스턴 차 사건이다. 다음날 아침 중산계급에 속하는 사업가들은 파티 끝에 벌어진 이 사태를 통렬하게 비난했다. 인디언들도 이러한 야만적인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1만 8천 파운드에 달하는 차를 바다에 버린 것을 옳다고 생각하는 사업가는 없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식민지에서도 그들의 행동은 비난하였다. 전반적인 분위기로 보아 영국 정부의 대응 방법이 좀 능숙했더라면 양자 간의 사이가 급 전환될 가능성도 전혀 없진 않았다. 그러나 이 사건이 영국에 알려지자 영국 정부는 분노하였다. 영국 의회의 입법권에 대한 폭력적인 도전과 사유재산권에 대한 공공연한 침해로 해석하였다. 그리고 즉시 식민지를 응징하기 위해서 1714년 3월에서 6월에 사이에 일련의 법률들을 제정하였다. 첫 번째가 1714년 3월에 제정된 보스턴 항구법이었다.
이것은 동인도 회사에 손해를 배상할 때까지 보스턴 항구를 폐쇄한다는 것이었다. 따라서 보스턴 항은 모든 선박의 출입이 금지됐다. 이에 연락위원회는 사건의 내용을 신속하게 다른 식민지에 알리고 이렇게 경고했다. 이것으로 인해 모든 식민지의 자유가 침해당할 것이다. 이들의 주장은 식민지 도처에서 애국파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불러일으켰다. 버지니아에서 패트릭 헨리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죠. 토머스 제퍼슨을 주도로 영국의 조치를 비난하는 결의안을 채택하였다. 이에 대해서 버지니아 지사가 강력하게 대응하자 조지 워싱턴을 포함한 원로의원들은 윌리엄스버그의 브루턴 교회에서 이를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다. 보스턴 항구가 폐쇄되는 날 여러 식민지에서는 집집마다 반기를 게양하고 법정집들을 불태워버린 등 영국의 강경 조치가 오히려 흩어졌던 여러 식민지의 열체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이들은 영국의 조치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을 둘러싸고 의견이 양분됐다. 사무엘 애덤스가 이끄는 급진적인 연락위원회는 영국의 모든 상품에 대해서 불매운동을 전개하자고 주장한 반면 필라델피아의 뉴욕 상인들 그리고 영국으로 상품을 수출하는 데 의존하던 남부의 대농장주들은 사업을 염려한 나머지 좀 더 온건한 방법으로 대응하는 편이 좋겠다고 주장하였다. 뒤이어 나온 영국의 조치는 급진파들에게 유리한 상황을 제공하였다. 영국 정부는 두 번째로 매사추세츠 정부법을 제정하려고 하였다. 매사추세츠 정부법은 첫째, 식민지 의회 상원의원을 하원에서 선출되는 것을 금지하고 영국 왕이 직접 임명하도록 한다. 둘째, 왕이 임명한 지사가 법원의 판사를 임명 또는 해임할 수가 있도록 하며 인민회의도 지사의 요청에 의해서만 소집될 수 있다고 규정했다. 이런 매사추세츠 정부법에 이어 영국 정부는 세 번째로 식민지인들에 의해 고발당한 병사나 관리는 매사추세츠가 아닌 다른 식민지나 영국 본토에서 재판받도록 한다고 규정한 재판운영법을 제정하였다. 군대 민박법을 제정하여 식민지에 주둔하고 있는 영국군은 숙식을 위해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강제로 건물과 식량을 징발할 수 있도록 하였다. 보면 이런 자주권이라든지 재산권 침해로 항상 문제가 일어났대죠. 그러자 매사추세츠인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비난했다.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법이다. 특히 매사추세츠 정부법은 식민지 의회 상원을 영국왕이 임명한 의원들로 구성되도록 하여 입법 권여를 영국왕에게 넘어가겠다. 이 법의 제정은 급진파들의 입장을 강화시켜 보수파들도 여기에 합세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식민지들은 이 법이 매사추세츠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전체 식민지에 파급될 것임을 예견했다. 이에 보스턴 연락위원회는 분노에 가득 차있던 민중을 지휘할 기회를 잡은 것이다. 1714년 9월 필라델피아에서는 영국의 보복 조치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기 위한 제1차 대륙회의가 소집됐다. 조지아를 비롯한 12개 식민지 대표 55명이 참석한 이 회의에서 급진파가 주도권을 잡게 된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 처음에는 의견의 차이가 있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매사추세츠의 사무엘 애덤스와 버지니아의 패트릭 헨리 같은 급진파의 노선으로 의견이 통일되었다. 1차 대륙회의는 10월 14일에 선언과 결의를 채택하여 영국 의회의 식민지에 대한 모든 입법은 식민지인의 권리를 침해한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히고 식민지 의회의 동의를 거치지 않은 영국군의 주둔 역시 불법이라고 단정하였다. 10월 18일에는 대륙협정을 맺어 그때까지 자발적으로 행사됐던 영국 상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강제적인 운동으로 전환하였다. 10월 26일에는 영국 정부가 제정한 법들이 처리되지 않을 경우 이듬해 5월 다시 대륙회의를 소집하도록 회의하였다. 제1차 대륙회의가 열린 시기를 전후하여 여러 식민지에서는 중대한 움직임이 열었다. 그것은 혁명정권이라고 할 수 있는 협의회 또는 식민지 의회의 구성이었다. 여기에는 1차 대륙회의에 참석했던 대표들이 상당수 참석하였다. 매사추세츠 식민지협회는 토머스 게이지 장군 휘하의 영국군이 감시하던 보스턴을 피해 1714년 10월에 콩코드에서 처음으로 회의를 열었다. 여기서 협의회는 다음과 같이 결의하였다. 우리는 식민지인들의 생명과 자유 그리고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민 각자가 무장할 것을 결의한다. 그리고 장차 발생할지도 모르는 긴박한 상황에 대비하여 1분 안에 소집에 응할 수 있는 군인이라는 뜻의 1분 대기반이라는 민병대 조직을 창설했다. 참 이게 웃기죠. 아이러니하고. 민병대가 영국 정규군, 그것도 이제 뭐 대영제국을 이겼다는 게 자체가 참 기적이죠. 예, 그냥 민간 군사가. 임무 수행을 위한 무기고도 갖췄으며 훈련과 동원 임무를 수행할 공안위원회도 조직했다. 협의회의 이런 활동은 다른 식민지에서도 속속 파급되었다. 1775년 3월 버지니아 협의회에서 패트릭 헨리가 연설했다. 평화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을지 모르나 이에 식민지에서는 자유를 선택하나 죽음을 택하느냐의 양자택일밖에 없다. 연설 후 곧이어 버지니아 자치방위위원회가 조직되었다. 한편 보스턴에서는 급진파들이 영국군의 보급품을 압수하고 세관을 점령하였다. 뉴욕에서도 위협을 느낀 영국군이 군함으로 피신할 정도가 됐다. 또한 식민지 도처에서 무기고 습격과 폭력이 빈번해졌다. 이처럼 식민지에서 무력도 불사하겠다는 자살로 나올 무렵 영국 의회에서는 식민지의 일련의 움직임 심상치 않음을 판단하고 대책을 협의했다. 그러나 견해차로 인해 강경론과 화해론으로 갈라져 불꽃 튀는 논쟁이 벌어졌다. 야당은 대영제국의 분열을 막으려면 조국은 양보해야 한다며 화해론을 폈으나 정부 여당은 강경론에 밀려 결국 영국은 강경책을 쓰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1775년 2월에 식민지가 반란 상태에 빠졌다고 판단하여 새로 6,000명의 지원군을 파견할 것을 국왕에게 건의했다. 그해 4월 초 영국의 게이지 장군에게 첩보가 입수됐다. 보스턴 교외 콩코드에서 화약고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화약고라고 틀림없겠지. 이번에는 대영제국의 위력을 보여주겠다. 즉시 부대를 편성하여 민병대를 공격하라. 4월 18일 700명으로 구성된 영국군은 스미스 대령의 지휘 아래 콩코드로 향했다. 스미스는 야간 기습작전을 개시하면서 명령했다. 너희들은 습격과 동시에 과격분자인 애덤스와 행콕을 체포하도록 하라. 그러나 보스턴의 자유아들들과 연락위원회는 영국군이 진격해 놓은 첩보를 민병대에게 알려줬다.
영국군의 선발 대기 중간 지점인 렉싱턴에 이르렀을 때 이들의 진격로를 따라서 엄숙한 표정을 한 40명의 민병대가 정렬하고 있었다. 선발대 지휘관 존 패트켄 소령은 즉시 부대를 정지시켰다. 물러서라, 물러서, 반역자들 즉시 물러서라. 그 순간 어디 누웠었는지 한 발의 총성이 울리자 이것을 신호로 콩복대 총성이 울려 퍼졌다. 민병대가 흩어져 달아나고 총성이 멎었을 때는 주변에 8구의 민병대의 시체가 나뉘고 있었다. 선발대가 계속 진격하여 행콕과 애덤스를 체포하려 했으나 실패했다. 도리어 돌아가는 길에 다시 민병대의 기습을 받아 200명 사상자를 냈다. 이것이 바로 아메리카 혁명의 시작이었다. 이때 사무엘 애덤스는 화약 냄새가 피비린내에 불구하고 기쁨에 들뜬 목소리로 승리의 기쁨을 외쳤다. 굉장히 정말로 굉장한 아침이요. 현명한 프랭클린까지도 만족했다. 그는 에드먼드 버크에게 보낸 서신에서 다음과 같이 상황을 비꼬아 표현했다. 가장 빠른 퇴각이었죠. 시간 만에 20마일이나 후퇴했으니까요. 이것은 역사 속에서도 보기 드문 일입니다. 영국군이 어찌나 빨리 퇴각했든지 허약한 식민지군은 도저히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1775년 콩코드 사태에서 민병대의 빛나는 활약상은 아메리카 독립사에 길이 기억될 것을 두말할 나위가 없었다. 그러면 이처럼 민병대를 결속시킨 원동력 어디 있었을까? 콩코드 사태 이후 아메리카 역사가 숨가쁘게 진행되던 1842년 당시 21세인 메렌 챔버린 판사는 우연한 기회에 콩코드 전투를 체험한 바 있는 91세의 노병 프레스톤 대위와 만나 일문일답을 나눌 기회가 있었다. 당시는 콩코드 사태 때 직접 무기를 손에 잡게 된 것은 견딜 수 없는 압박에 반항하기 위해서 천만의 압박 같은 건 전혀 느껴보지 못했습니다. 이상하군. 인지세법은 모든 아메리카를 압박했을 텐데 압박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인지 따위는 단 한 장도 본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일페니의 돈도 지불한 일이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차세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난 차 같은 건 한 모금도 마신 일이 없습니다. 그것은 모두 배에 던져버리지 않았어. 그렇다면 당신은 영혼인 자유에 대한 해링턴이나 시드니 그리고 로크가 지은 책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난 그런 사람들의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읽은 것은 성서 교리문답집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전투에 참가했던 것이죠? 이봐요 젊은이, 내가 붉은 군복의 영국군과 맞서게 된 까닭을 말해야 하겠소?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것을 자유롭게 잘 해결해 왔소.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인데 놈들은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던 거라고. 콩코드 사태가 발생한 지 훨씬 뒤 노인의 회상은 역사가들의 눈에는 신빙성 없는 사실로 비칠지 모르겠지만 이 회상은 사건 당시 존 하우의 보고서를 통해 사실임이 뒷받침되었다. 하우는 1775년 4월 아메리카 상황을 탐지하기 위해서 게이지 총독이 파견한 스파이였다. 그는 돌아가는 길에 용박사에 들려 일이 있었다. 그곳에는 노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할아버지는 열심히 총을 손질하고 있었다. 그는 의아하면서 노인에게 물었다. 도대체 무엇을 잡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손질하는 것이죠?
하우는 그 노인이 무슨 짐승을 잡으려는 것이냐고 물었으나 대답은 뜻밖했다. 보스턴에서 붉은색의 군대, 영국군이죠. 득실거린다니 여기도 쳐들어올지 모르지. 만약 그들이 온다면 한바탕 싸울 작정이야. 노인장께서는 어떻게 싸울 작정이요? 들에 싸우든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들을 해치울 작정이야. 그는 어이가 없어 다시 말했다. 도대체 노인장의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70살이죠. 하지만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 있답니다. 하우는 크게 느낀 바가 있어서 이를 게이지에게 보고하고 식민지인들의 영국군에 대한 적개심과 그들의 신념이 심상치 않음을 경고하였다. 그러나 게이지는 하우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아메리카 식민지 사태를 오판한 것일지도 모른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